이 번과 삼 번, 이 번과 삼 번, 일 번 뒷자리 이 번, 삼 번입니다. 일, 이, 삼 번 안쪽 선수들이 강하게 앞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본다면 이 박정환 선수가 말씀 주신 그대로 올라가고 있어요.
아, 네. 일 코스의 김완석 선수가 어제와 같은 완벽한 선회를 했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스피드온배 대상 경정 결승 경주에 출전한 여섯 명의 선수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현재 일 번 조성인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요. 스타트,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첫 번째 턴마크, 첫 번째 승부처를 지나면서 대결 앞선 흐름을 가져간 선수는 일 번일지 이 번일지 이 번일지 일 번일지 일 번의 조성인 선수가 그대로 인빠지기 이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대결의 윤곽이 어떻게 드러나게 될지. 일 번 이어서 승부수를 던진 선수는 이 번과 삼 번, 이 번과 삼 번, 일 번 뒷자리. 어제 승리를 오늘도 이끌어가는 일 번의 조성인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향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오늘의 첫 번째 대상 경주 우승을 차지합니다. 일 번 조성인, 이어서 이 번 뒷자리 삼 번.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를 결산하는 KBOAT 왕중 왕을 가려봅니다. 남은 시간은 이 초 전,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일 번 김완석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첫 번째 승부처 일 턴 마크를 지나면서 대략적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일 번일지 삼 번일지 사 번일지 일 번의 김완석 선수. 일 번의 김완석 선수의 인빠지기가 유효한데요. 이제 마지막 바퀴 하면, 향하면서 일 번, 사 번 이어서 육 번의 이동준 선수입니다. 삼 번의 김민준 선수가 이제 경합을 펼칩니다. 일 번, 사 번 뒷자리 삼, 육 번, 육, 삼 번 접전 속에 마지막 턴 마크를 통하면서 삼 위권 가시화될 선수는 누가 될지 삼 번의 김민준 선수와 육 번의 이동준 선수의 경합이 펼쳐지면서 상반기의 왕중왕은 바로 일 번 김완석, 이어서 사 번 뒷자리엔 육 번입니다. 삼, 이.
서울 올림픽 삼십칠 주년 기념 대상경정 결승 경주 경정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계 캐스터 현준영입니다. 어떤 선수가 앞서고 있을까요?
네, 일, 이, 오정, 일, 이, 오 호정이
김민길 선수가 스타트합니다. 앞서 나가는 선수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 육 번 비슷합니다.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정상입니다. 이제 일 턴, 일 턴, 일 턴 마크 통과할 때 일 번, 일 번의 김효년.
지금은 어, 워낙 난타전에 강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턴 마지막까지 지켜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말씀 주신 순간 이 턴을 돌았고, 자, 과연 이 침착하게 말씀 주신 대로 끝까지 라인을 지켜나갈 수 있을 것인지. 일 번의 김윤현, 일 번의 김윤현이 마지막까지 잘 턴, 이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이어서 삼 번과 사 번, 육 번. 제이십삼 회 쿠리아라베 특별경정, 이제 대망의 결승 경주입니다. 과연 이십사 경주 쿠리아라베 결승 경주 어떤 선수가 먼저 스타트를 앞서 나갈지. 이번에 박원규 선수가 스타트 앞서 나가고, 자, 스타트 정상이에요. 어떻게 보시나요?
네, 제가 생각했던 복병으로 생각했던 사 번 김종민 선수가 좋은 스타트로 이 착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 번의 김종민 선수, 어떻게 본다면 이 박정환 선수가 말씀 주신 그대로 올라가고 있어요.
아, 네. 일 코스의 김완석 선수가 어제와 같은 완벽한 선회를 했습니다.
아, 제이십삼 회 쿠리아라베 특별경정 육 번의 심상철 선수가 사고로 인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일 번 김완석 선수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어서 사 번 그리고 오 번, 삼 번.